안녕하십니까. 프로에서 조혜연입니다. 네, 예고해드리지 못했는데요. 긴급 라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민진 8단 흑번이고요. 이영주 4단이 100번입니다. 3분 전에 네, 조승아 네, 선수가 또 돌을 거두면서 이제 순천이 앞서 나가게 되었는데요. 우유진 구단이 아주 불리한 바둑을 네, 천신만고 끝에 반집 차이로 역전을 했습니다. 조승아 선수가 돌을 거두었고요. 네, 그렇게 해서 만약에 이영주 사단이 승리한다면 여기에서 이제 바둑이 끝나는데, 승부가 끝나는데요. 네, 이민진 8단이 괴력을 보여주면서 이 바둑 모르게 되었습니다. 그 바둑을 지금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요. 제가 일정이 있는 관계로 오래도록 라방을 해드릴 수는 없는데요. 네, 수업이 있기 때문에. 네, 하지만 네, 여러분 잠시 이 바둑 한번 지켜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어서오세요. 긴급 라방입니다. 네, 지금 보시면 굉장히 좀 위태로운 장면이 계속해서 네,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죠. 지금 상황을 다시 보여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laughs> 네, 지금 현재 이 바둑은 좌하귀가 잡히면서 흑이 반면 한 10집 정도 우세한 바둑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정말 한 판의 바둑을 이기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고요. 챔피언 결정전 우승도 쉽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순천은 저희 삼척팀을 이기고 올라갔는데요. 역시 정규 1위의 위험, 서귀포가 그렇게 쉽게 물러서지 않는 모습입니다. 만약에 이민진 선수가 승리하게 된다면 3국이 또 대기하고 있죠. 어마어마한 부담감을 안고 각 팀의 선수들이 싸울 텐데요. 와, 조승아 선수가 솔직히 너무 유리한 바둑이 역전당해서 좀 충격이 클 것 같습니다. 개인전이면 그렇게 안 아플 것 같은데, 네, 혹시 이 바둑이 빨리 끝난다면 이제 제가 그 바둑도 한번 하이라이트로 짚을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인가요? 네, 우리 학생들은요, 열심히 공부한 다음에 지금 뭔가 뛰어놀고 있습니다. 네, 좀 쉬게끔 놔두고 있고요. 네, 즐겁게 살 수 있다는 것은 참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이영주 사단, 네, 지금 상변에서 패를 버티면서 지금 전단을 구하고 있습니다.
흑의 꽃놀이 패에 가깝다는 것이 지금 백으로서는 좀 불운인 것 같은데요. 좌하귀가 좀 통으로 잡힌 것이 충격이었던 것 같고, 이영주 선수도 어제 바둑을 패배한 것이 굉장히 아팠을 것 같습니다. 네, 이민진 선수는 올해 바둑리그에서 저보다 나이가 많은 유일한 선수였습니다. 여자 리그에서 제가 최연장자가 아니었던 이유가 이민진 선수가 있기 때문이었죠. 네, 그러니까 제가 이제 조금 승부에 관해서 힘들어할 때 좀 이민진 선수가 또 파이팅을 보여주면서 저한테도 많은 자극을 주었습니다. 네. 네, 현재는 이변이 없으면 흑의 승리가 결정적인 것 같습니다. 상변이 너무 꽃놀이야, 너무. 흑은 다른데 아무데나 두 번 두면 되는 거기 때문에 좀 흑의 입장에서는 좀 즐기는 바둑인 것 같습니다. 이민진 선수가 이 바둑을 이긴다면 또 팀에서는요, 아주 복덩이라고 할 것 같아요. 네, 오유진 선수는 변함없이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 포스트 시즌을 통틀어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늘 주장전까지 잡아냈기 때문에 정말 오유진 선수는 최고의 선수입니다. 저는 이제 초읽기 상황에서는 패를 좀 빨리 따내려고 하는 게, 수읽기를 하다가 혹시 내가 따낼 차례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서 초읽기 때 내가 따낼 차례면 그냥 빨리 따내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제가 팻감을 쓸 때에는 팻감을 염두에 두면서 좀 초읽기 시간을 좀 보내는 편인데요. 제가 따낼 차례에는 사실 망설이지 않고 바로 따내는 편입니다. 저는 그래요. 네, 이민진 선수 이 바둑을 이기면서 여전히 건재함을 과시할 수 있을지. 네.
네, 흑의 입장에서는 꽃놀이라서 지금 이영주 선수가 많이 괴로울 것 같습니다. 네, 이 포스트 시즌에서 지면 저도 겪어봤는데 사실 팀을 망친다는 고통이 있어가지고 그 괴로움이 한 개인전 졌을 때의 한 3배, 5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개인전은 그냥 나 혼자 아픔 웃고 말아가지고 거의 금방 잊거든요. 저는 금방 잊어버리는데 단체전에서 졌을 때는 특히 좀 아픔이 오래 갑니다. 아, 이게 참, 이게 팀원들의 어떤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다는 어떤 미안함. 그 다음에 이제 나 자신에 대한 자책 등등등 해서 누군가는 이기고 지게 돼 있는 게 승부인데요. 근데 그게 내가 아니기를 바라는 것이죠. <laughs> 네. 자, 이민진 선수가 네, 이변이 없는 한 승리를 눈앞에 두고 있고요. 3국이 재밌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1대1 상황이 된다면 조승아 선수가 패했는데 이민진 선수는 조승아 선수가 지금 던졌을 거라는 사실을 알고 있을까요? 네, 아무튼 3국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캐나다에서 온 우리 김윤영 선수의 출전이 유력합니다. 확실히. 네, 이제 순천도 이도현 선수냐 박태희 선수냐인데요. 네, 지금 붙인 수는 네, 괜찮습니다. 지금 이겼다고 보고 이렇게 두는 것이죠. 여기를 둘 수가 없잖아요. 여기를 두면 이제 단수 치고 뒤에서 몰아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백이 따내더라도요. 백이 따내도 이제 두 점 잡아서 이제 이겼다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변이 큰 것 같은데요. 우변이. 그러니까 좀 손해 봤습니다. 왜냐면 지금 이제 제가 생각하기에 약간 실수일 수도 있는 것 같은 게 여기가 큽니다. 지금 만약에, 아니, 아까 전에 여기가 100% 선수는 아닌데 거의 선수라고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거든요. 젖혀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동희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사원님. 전 한국기업 먼저 회원가입 해봤어요. 아, 그러시구나. 네, 잘하셨습니다. 젖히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야, 거의 선수였는데요? 이거를, 그럼 지금 이민진 선수 굉장히, 지금도 유리하긴 한데, 낙관하고 있습니다. 낙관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까지 좋나? 네, 우변이 선수입니다. 선수인데 지금 패를 그냥 꽁으로, 네, 줬기 때문에 아무리 꽃놀이 패라고 하지만, 와, 한 집 반 반집 승부까지 예상이 되고 있고요. 네, 그래서 긴급 라방을 켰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우변에 있는 것이 굉장히 큰데 문제는 뭐냐면요. 문제는 여러분 지금, 네, 거기 뒀죠. 지금 여기서요. 이거를 두면 백이 이걸 찝는 수가 선수가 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집. 다섯이니까 이제 선수 다섯 집이니까 10집입니다. 이 바둑 모르네요. 와. 네. 우변이 너무 큰데 너무너무. 네. 야, 뭐 만약에 이영주 선수가 승리를 하게 된다면 3국도 보지를 못하고 2대 0으로 순천의 승리가 됩니다. 만약에 반집으로 역전을 당해버리면 오늘 정말 서귀포 팀에 너무 슬픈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조승아 선수가 질 수 없는 바둑을, 네, 역전 당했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바둑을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변이 너무 커요. 큰 정도가 아닙니다. 선수로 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역끝내기 6 이상이면 12집. 네. 와우. 이거는 모르죠. 네, 네, 이민진 선수, 네, 좌하귀 잡고 너무나 이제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바둑판에 빈자리가 많아가지고 변수가 있네요. 네. 야, 참. 이 챔피언 결정전 다운 이 치열함 느껴집니다. 제가 흑이라면 숨을 못 쉬고 있을 것 같은데요. 상변 패를 할 때는 바둑이 끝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차라리 이럴 바에는 상변을 그냥 이어주고 뒀어도 많이 좋지 않았을까요? 왜냐하면 하나, 둘, 셋, 넷. 제 얘기는 여기서 보시면요. 여기서 있고요. 있고 이렇게만 두더라도 이게 실전보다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왜냐하면 여기를 못 두거든요.
이렇게 둬서 뒤로 돌돌이로 잡기 때문에 일단 있기만 했어도 실전보다는 훨씬 낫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백에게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집을 줬잖아요. 이거는 정말, 네, 믿을 수 없는, 네, 그래도 근소하게 반집 한 집 반이라도 지금 흑이 앞서는 것 같은데 그만큼 이제 흑이 좋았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네, 이 바둑을 끝으로 저도 이제 긴급 라방을 정리하려고 하는데요. 워낙 바둑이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어가지고 방송을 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4강에서 더 나아가지 못했지만은 사실은 챔피언 결정전 두고 싶었는데 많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도 그래프는 확실하게 흑의 우세를 가리키고 있네요. 3국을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이민진 선수가 큰 실수를 하긴 했지만 역전당할 정도의 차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김윤영 선수가 출격 대기하고 있고요. 저에게 이기고 삼척팀을 큰 좌절에 빠뜨린 박태희 선수가 등장할 것인지, 이도현 선수가 아직은 어려서 큰 대회 경험이 적다 보니까 좀 박태희 선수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해봅니다. 네, 어찌됐든 3국이 벌어지면은 많은 분들이 열광하실 것 같아요. 네. <laughs> 우승과 준우승은 좀 차이가 납니다. 어찌 보면 2등과 3등은 이제 상금으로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요. 우승과 준우승은 그래도 좀 체감적으로 좀 차이가 느껴지고요. 그런데 김윤영 선수의 기세가 워낙 무서워서 순천 입장에서도 이 바둑을 역전해주길 바라지 않을까. 방금 이제 오유진 선수가 역전했을 때도 뭔가 기적의 느낌이 있었는데요.
만약에 조승아 선수가 이겼더라면 서귀포가 이변이 없는 한 우승이 확정적이었는데요. 자, 김윤영 선수에 맞서는 박태희 선수, 기업은행배에서 준우승을 했고 올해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한 느낌입니다. 네, 오늘 오랜만에, 정말 오랜만에 저의 친구들이 왔습니다. 코로나가 그래도 끝이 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코로나 터지고서는 아예 그냥 우리 해외 친구들을 볼 수가 없었는데 친구들 한 4년 만에 보니까 좀 울컥했습니다. 서로 너 우리 나이 들었다 막 이런 얘기 했는데요. <laughs> 그래도 참 살아서 만나는 게 이렇게 행복한 일입니다, 여러분. 친구 만나는 뭐 인생 별거 있습니까? 친구 살아있는 거 확인하고 이렇게 만나는 게 정말로 정말로 큰 행운입니다. 살아있을 때 좀 많이 만나고 좋은 시간도 많이 갖고 그러면 좋은데요. 서로 각자의 자리에서 열심히 노력을 했고 서로 성장 발전한 모습으로 또 이렇게 만나게 돼서 네. 몇 가지 이제 바둑계에서는 이제 좀 악재일 수 있는 그런 소식도 들었는데 오피셜로는 제가 말씀드릴 수 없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썰을 풀어도 기원에서 먼저 썰이 나와야 되겠죠? 저는 제가 언론도 아니고 그냥 좋은 얘기 아니면 그냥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어떻든 발전하는 수밖에는 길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노력하지 않으면 상황은 더 악화될 뿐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노력해도 상황이 좋아지지는 않는 것 같은데 노력 안 하면 사실 더 좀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갈수록 지금 감사하게도 상황이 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요. 성적이나 실력은 별로 안 나아지는데 그냥 외적인 환경 자체가 계속해서 네. 아이고. 흑의 승리가 확실시 되면은 네, 라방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워낙 흑이 좋았기 때문에 백이 역전할 수 있는 정도의 차이는 아닌 것 같네요. 두구두구두구. 김윤영 대 박태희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윤영 사범이 이기는 즉시, 아니, 그러니까 뭐 누가 이겨도 참 어마어마한 역할을 했죠. 사범님도 한국기원 회원가입은 되어 있나요? 아, 동희님, 회원, 저는 프로로서 아이디가 있어요. 프로 아이디를 부여받았기 때문에, 네, 프로 아이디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도현 사범이 유주현한테 6승 3패. 그래도 3국 보고 싶으셨죠, 여러분? 3국을 이변이 없으면 보시게 될 것 같습니다. 야, 진짜 이거는 운명입니다. 3국. 2022 한국여자바둑리그 챔피언 결정전 3국이 누가 이기든지 간에 정말 심장 싸움입니다. 와, 장난 아닌데요? 어쨌든 두 팀 다 그 베테랑 선수들이 대기하고 있고요. 커피 한 잔. 고딩바둑님 어서오세요. 오랜만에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긴급 라방 이민진 선수의 바둑인데요. 지금 이영주 선수가 좌하귀의 어떤, 네, 실수를 만회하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야, 3국을 기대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3국을 중계해 드릴 수는 없어요. 저는 제 수업이 있기 때문에 안 되는데 3국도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네, 이렇게 살아생전 이렇게 떨리는 바둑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떨릴 수는 없어요. 제가 26년간 프로 기사 생활을 했는데 이렇게 떨리는 승부는 저는 안 하고 싶습니다. 진짜 갈수록 이 쫄보가 되어가는 것 같아요. 하, 두근두근두근두근. 야. 하지만 1, 2국을 두는 선수들이 긴장감이 없을 리가 없었죠. 그러니까 지금 선수들이 정말 대단한 승부를 펼치고 있습니다. 수업이 많으신가 봐요. 네, 학생이 많은 것은 아니지만 다 하나같이 입단을 해야 되는 학생들이기 때문에 성인분들, 네, 죄송합니다. 성인반을 하지 않은 점, 2년째 안 하고 있습니다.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애기들은 지금 진로가 걸렸으니까, 네. <laughs> 와.
네, 이민진 선수 만약 이 바둑을 이겨서 3국으로 넘기기만 해도 대성공입니다. 일단 그렇다면은 김윤영 선수에게 공을 넘기는 것이기 때문에 김윤영 선수도 조승아 선수가 지금 패배한 상황이기 때문에 두고 싶을 거예요. 자, 제주도냐 순천이냐. 마지막 승부. <laughs> 마포구에 성인반 학원 있는 것 같아요. 아, 그쪽으로 가셔도 좋을 것 같네요. 저도 이제 커피를 한 잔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딱히 변수는 없죠. 이제 다 둔 것 같습니다. 다랄랄랄. 자, cheers. 여러분 이번 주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저도 이번 주에 조금 힘들었는데요. 네, 여러 가지 일도 많고 학원 일이 참 많습니다. 저도 힘들었는데, 네, 여러분 cheers. 어후. 내일도 수업이 많네요. 응? 맛이 독특하다. 아, 양양에 사시는군요. 와. 양양에 사시는군요. 지금 PC방 다니면서 인터넷 바둑 하는 것밖에 없었어요. 양양은 확실히 바둑 배우시기가 쉬운 환경은 아니죠. 저는 추석 때 또 본의 아니게 양양에 다녀왔습니다. 양양 서퍼들의 천국이잖아요. 양양 거기 서퍼분들이 지금 주로 즐기시는 곳이 평당 3천 이렇다는데 어마어마한 지금 자본이 몰려들고 있죠. 거기가 이제 전국 최고의 이제 hot place로 뜨다 보니까 그 양양은 저는 서퍼는 아니지만은 놀러 가기만 해도 참 좋더라고요. 이국적인 느낌이 나서 진짜 좋은 곳에 사시네요.
와, 좋겠네요. 한 번씩 뵀으면 좋겠네요. 네, 동희님. 네, 인터넷 바둑 화이팅입니다. 남자 프로리그는 11월 달에, 그리고 아마 응십의 결승이 올해 12월 달에 열리게 될 예정입니다. 네, 신진서 구단 대 셰커 구단의 대국이고요. 신진서 구단이 우승하는 것이 또 매우 중요한 시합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시간 50분에 종료를 할 예정이고요. 3국이 거의 유력시 됩니다. 3국이 지금은 반집보다도 더 차이가 나기 때문에 한 집 반 정도의 차이로 예상을 해보고요. 네, 이민진 선수가 확실히 서귀포에 네, 한 칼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이민진 선수가 최근에 여자 바둑리그에서 조금 부진한 느낌이 있었는데 확실히 이 바둑을 통해서 본인이 살아있음을, 나의 바둑은 살아있음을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변이 없는 한, 지금은 바둑이 끝났습니다. 이변이 없는 한 흑의 승리가 확정적이고요. 저는 이제 두 번째 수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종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긴급 라방 어떠셨나요? 속초 좋죠. 아, 네, 정말 좋은 곳 많아요, 한국에. 여러분 긴급 라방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그 다음 바둑TV에서 3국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수업을 하고요. 아마 3국 중계는 좀 어려울 듯 싶습니다. 3국은 조금 어렵고. 네, 여러분. 하지만 조만간 그 하이라이트로 뵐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3국 보세요, 3국. 와, 대박. 너무 부러워요. 이렇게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는 것이 정말 부럽고 저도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자, 3국에서 만나요.